응? 응? <laughs> 지금 다 사그라들었는데 좀 전에, 응? 가지랑 할미랑 계속 요 눈맞춤. 아우, 가지 너무 귀여웠는데 그런 걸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laughs> 가지야, 응? 가지, 가지 꼬리. <laughs> 아, 더 주무셔. 아이고, 다 잤어. 아이고, 아유, 아유. <laughs> 가지 자는 동안에 할비도 오늘 약속이 있어서 나가셨고, 가지 자는 동안에 할미가 화장실 그 소독 청소 좀 하려고 지금 뿌리고 나왔거든요. 그랬더니 할미가 나오니까 벌써 깨서 그쪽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할미 나오는 쪽을. 이렇게 자기 곁에만 있어야 되고 사람이 없으면은 그렇게 기다리고 쳐다보고. 아, 지금 아주 눈맞춤 우리 한참 했네, 우리 가지. <laughs> 더 주무셔. 뿅. 안 돼, 거기. 응. 아, 그래. 그냥 놀아. <laughs> 아이고. 쉬고 싶어? 그래, 그러면 쉼표해. 뿅. 잘 놀고 있어. 아이고, 잘 놀고 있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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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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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가지야. 지금 할미가 부엌, 아, 그래, 그래. 부엌에서 바빠가지고 <laughs> 가지 혼자 놀게 했더니 지금 습식 맘마랑 다 줬는데도 맘마 먹고 물 먹고서는 지금 쾌덕호로 식탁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앵앵거리면서 있어요. 그래서 할미가 또 잠깐 가지한테 말을 시켜주는 거예요. 가지, 잠깐만 놀고 있어. 응? 할미 저것 좀 할게. 알았지? 응. 할미 지금 맛있는 미역국 끓이고 있어. 아이고, 이 쓰담 해달라는 거야, 본격적으로. 알았어, 뿅 해줄게. 응. 아이고, 지금 안고 데리고 왔더니 내려놓자마자 침대로 가네요. 가지 빨리 들어오고 싶었구나. 응? <laughs> 가지 잘 자. 오늘 잘 자자.
특임 여러분, 굿밤 되십시오. 우리 가지 일찍 잘 것 같아요. 가지 할미 얼굴 한번 볼까? <laughs> 아이고, 알았어. 뿅.